사업자 등록증을 조회를 해보니까 대표자가 틀린 거예요.
네.
어, 대표자가 틀립니다. 사업자하고 틀립니다. 그랬더니 아, 사업자 대표자가 바뀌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절대 이런 일에 이렇게 노출되지 않고 당하지 않았으면 좋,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인주 기자입니다. 시월 이십일 월요일인데요. 오늘은 이제 상무지구, 예, 상무지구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은 가구 백화점, 다스리가구백화점 하면 예전에 광고도 많이 나오고 규모가 이게 상당히 큰 곳이거든요. 여기 사장님을 제가 뵙기로 했습니다. 인, 인터뷰를 할 건데요. 일단 뭐 여러 가지 좀 사안들이 있어요. 어, 여기 이제 뭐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싱, 그 피해들이 가구점, 비행기, 비행기. 아, 비행기 소리가 크긴 하네. 스미싱 범죄들 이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가구점이라든가 식당 이런 데가 이제 피해가 수백에서 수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한 소식 잠깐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실제로 만나서 그 이야기 여쭤보면서 어, 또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도 살펴볼 건데, 여기가 이제 가구점이 입주 이사 신혼부부 이런, 이런 것들 이 제품들을 좀 저렴하게 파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광주 부동산 시장이 어, 어, 집도 거래가 잘 안 되고 이사도 지금 잘 안 된다고 하는데, 그 현재 모습은 또 어쩐지 이 광주의 경제, 이 부동산 관련해서도 이 사장님 만나 뵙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통화했어요.
네.
예, 저도 여기 이제 오다 가다 많이 왔었는데 또 이렇게 직접 와서 이렇게 또 뵈니까 반갑고 좋습니다.
네.
예, 오늘 그래도 인터뷰하기 전에 한 시간 정도 뭐 재밌는 광주 뭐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도 해서 그 관심사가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예, 더 즐겁기도 하고 반갑기도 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요즘 진짜 먹고 살기가 힘든 것 같아요. 경기도 어렵고 참 서민들의 삶도 팍팍하고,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캄보디아, 예, 그런 뭐 보이스피싱 사기 범죄들 이런 것들 너무 많이 써가지고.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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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이번에 제가 말씀드려 이제 오늘 하고 싶, 하고 싶은 이야기 그 이야기인데요.
음, 음, 음.
어, 진짜 경기가 어렵잖아요.
네네.
그런데 그 보이스피싱 그 사건이 남의 일인지 알고 또는 아, 정말 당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아, 뭐 어떻게 저렇게 당할까 했는데 세상에 사무실 가구, 가구점까지 이렇게 지금 들어온 거예요.
네. 예, 예. 실제 피해 사례인데 그게 지난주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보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난, 지난주 한 일주일 전부터 견적서를 광주대학교다고 그 기숙사에 필요한 것들이라고 견적서를 달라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음, 예, 음,
그래서 견적서를 다 줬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저희가 어, 그 시월 삼십일까지 그 납품을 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다고 저희보다 하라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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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말하는 이 다수리 가구, 여기 가구톡 세상, 여러분 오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다 우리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익숙한 이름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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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한 삼십여 년,
네, 저희가 딱 거의 삼십 년 돼가요.
예, 그러니까 예, 가구 하니까 광주대학교에서도 여기서 사업한다라고 하니까 어 그래 뭐 잘 됐구나 거래처에서 만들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가구가. 예, 예. 그렇죠. 요즘엔 특히 전화상으로 뿐만 아니라 인터넷적으로 우리도 인터넷 광고를 많이 하니까 그런 실제 사례가 그렇게 사무육 견적이라든지 그런 견적을 많이 들어옵니다.
예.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광주대 공문도 실제 공문과 큰 차이 없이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네요.
예. 공문으로 온 게 아니라 전화상으로. 자, 예, 저희가, 어, 그리고 견적서를, 견적서를 달라고 광주대학교에서 이렇게 명함까지 해가지고 주더라고요.
전화로 왔어요. 음. 아, 명함이 실제로 왔어요.
그렇죠.
그 담당자 이름.
예, 예. 담당자 이름까지 해서.
근데 가짜네, 그게 명함이.
지금 이제 알고 보니까요.
예. 근데 그 사람이 남자였습니까? 여자였습니까?
여자였어요. 아, 아니, 남자였어요.
여자였어요?
예, 예.
남자였어? 젊은 남자의 목소리?
아니요. 중년쯤?
중년.
예.
근데 보통 이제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거 하면 글쎄 이제 예전에는 뭐, 뭐, 저, 뭐 중국 동포라든가 뭐 외국인이 어느나 한국어 쓰고 그랬었는데, 아,
그러니까 사십 대 정도? 예. 예. 아니요, 전혀요. 전혀. 어, 이제 제가 직접 통화하는 것은 이제 나중에 통화를 했었고, 실제로는 이제 우리 담당이 있어요.
음, 음,
담당이 견적까지 다 이제 주고, 줬을 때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었죠.
음,
근데 대신 시월 삼십일까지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견적, 그 물건을 납품을 해야 된다 하니까 대신 납품을 하지 않으면 삼십 퍼센트 위약금을 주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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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아,
그래서 그 계약서까지 또 체결을 했어요. 어, 보내주더라고요.
예.
네.
아, 그럼 누가 보더라도 이제 광주대하고 거래를 체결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 진행됐다 해서 그때는 뭐 기분 좋은 상황이셨겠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저희가 당, 됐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경기가 어렵잖아요.
예. 음. 예.
또 그, 그런데 갑자기 그 큰 금액이 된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것도 열여덟 군데를 넣었는데 저희가 됐다 하더라고요.
예. 십팔 대 일의 경쟁력을 뚫어서 우리 가구톡 세상 다스리가구 선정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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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렇게 진행돼서 그때는 뭐 축제 분위기였네요.
기분 좋았죠.
기분 좋았어요.
<laughs> 그, 그 다음날 어떤 일이 있냐면, 이제 물건 식탁이라든지 식탁하고 침대하고 책상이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전날 시월 삼십일까지 해야 되니까, 삼십일일까지 해야 되니까, 식, 그 침대하고 그 시, 저기 책상 공장에다가 얼른 가서 의뢰를 해서 삼십일까지 맞춰달라고 약속을 받고, 대신 식탁이 평범한 게 아닌 거예요.
음. 아. 예. 예. 예.
저희가 이렇게 주문할 수 없는 연결된 책상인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 식탁인 거예요.
네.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는 이걸 할 수 없다.
음. 음.
그랬더니 자기가 여태까지 시방서까지 다 받은 공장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공장에다 여태까지 컨택을 했으니까 한번 공장에다가 연락을 해봐라.
예.
왜 그러냐면 관공서는 수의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왕 수의계약 하는 김에 이걸 같이 넣어서 합시다.
음. 음. 음.
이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것은 충분히 그럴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했죠.
네. 아.
근데 다음날 전화가 와서 막 입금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얼른 지금 이제 그 공장, 이제 공장에서 전화했더니, 아, 삼십 일까지는 맞출 수가 있는데 바로 지금 자재 주문하거나 바로 입금해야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오늘 오전 중으로 입금하지 않으면 저희는 삼십 일까지 못, 못 맞춰야 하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막, 이제 막 서둘렀죠.
음.
근데 아, 그, 그때까지 서둘렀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담당자가 있고 경리가 있고 최종 결정을 하는 제가 있어요.
예. 네.
하기 전에 한번 저를 고쳐야 돼요.
예.
입금을 하기 전에.
예.
그래서 우리 담당한테는 이제 한번 당연히 걸쳐야 될 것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요즘에 그 인터넷 주문 이런, 이런 것들은 대부분 보면은 그냥 그렇게 주문을 보고 이렇게 하면은 잘못된 게 없어요.
예. 음.
근데 이게 금액이 좀 커요. 이렇게 천팔백인데 성금 오십 퍼센트 구백만 원을 거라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것이 또 성금 주는 게 또 당연한 거고요.
음.
우리 가구에 거래할 때는.
음.
근데 그 우리 담당 우리 아가, 아가씨한테 이제 그 아가씨가 조금 급하더라도 어? 아, 저기 이제 하려, 아니 뭐 이렇게 결제를 딱 하려면서 전화가 또 한 통 온 거예요.
예. 예.
계좌번호가 바뀌었다고.
예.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 있죠.
예.
그걸 조회를 해본 거예요.
그거 한번 볼 수 있어요?
예.
그때? 그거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주변에서 실제로 이런 피해를 입으신 광주 가구점 사장님도 여러 계신다면서요.
많아요.
많네.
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방송 지금 잘 보시고 진짜 예.
그 가구점뿐만 아니라 그 광주교도소, 호남대, 전남대, 뭐 저 도립대 이렇게 해서 그 학교에 필요한 물-, 비품들 있죠.
네. 네. 예. 음. 음.
비품들을 또 의뢰를 하는 거죠.
음. 이게 이게 사칭을 하는 거네요. 기관 사칭을 해가지고 이 지금 뭐 자영업 사장님들의 시-, 그런 심리들을 교묘하게 이용해가지고 정신을 좀 빼놓고 돈 보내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저가 이번에 당할 뻔한 것도 뭐냐면, 자, 우리가 하다 보면 우리가 물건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하지 못하는, 직접 제작 못하는 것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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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 하나 두 개는 끼워서 충분히 나가거든요.
네.
인터넷 주문을 해가지고.
네.
근데 그런 것을 악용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순간 방심하면은 그냥 서류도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그냥 넘어가 버리는 상황이네요.
예. 저희가 이제 이 부분을 수정했다고 우리가 이제 우리 아가씨가 썼는데, 자, 거예요.
예. 예.
그러면 대표자 바뀐 그 사업자 번호 다시 사업자 등록증 보내주세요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보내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이상한 게 이제 발견하신 거네요.
여기. 자, 예, 여기 보시면 그대로 하고 박주양이라고 수정을 한 거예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사업자 등록증에 이 글씨체라든가 이게 좀 흐릿한 게 뭔가 좀 이상하네요.
근데 예. 예, 근데 이제 저희들이 자, 잘못 봤다 그냥 놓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경리가 젊은 사람이라는 게 이걸 그냥 알아차린 거예요.
그죠? 음. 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그냥 모르고 그냥, 그냥 돈 보냈으면 끝났네.
모르죠. <laughs> 그대로 끝냈을 거예요.
아이고, 그 진짜 큰 돈 또 날릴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나마 다행인데, 아, 이거 모르고 미처 하시 못한 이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얼마나 힘들까요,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게 좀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동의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거 끝나자마자 저 가구점 전화 많이 했어요.
예. 예.
이런 사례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예.
그랬더니 사실은 실제로 이렇게 문의 전화를 거의 받았더라고요.
음. 음. 대부분 이 사기꾼이 여기저기 다, 다 전화를 하고 여기 그냥 그 악마의 마술을 이렇게 퍼뜨려 놓고 있었네.
다 해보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냥 어디든지 가지치기를 한 거죠. 뭐든지 한번 일단은 넣어보고 걸려라.
일단 퍼뜨려 놓고 걸려라, 한 놈만 걸려라.
예. 그래서 여기를 이제 사업을 하시다 보면 꼭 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거래처가 됐든 사업자 등록증 있죠.
음.
예.
예.
그 조회는 꼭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이런 전화가 받았을 때 사업자 등록증 철저하게 검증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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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첫 번째 여기, 여기를 거래를 이제 이렇게 견적서를 넣을 때 보면 이제 견적서를 넣을, 넣을 때도 넣지만 실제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장소에 가봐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전화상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저, 가봐야 되는 것이 맞을 것 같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인터넷 거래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럴 때는 정말 사업자 그 등록증을 봐고 이 등록증 살아있는가 대표자가 맞는가 이것도 철저히 검증은 돼야 될 거예요.
음. 음. 지금 당장 이제 뭐 경기가 어렵고 매출이 적다 보니까 이제 눈앞에 이렇게 그 유혹이 좀 있을 수 있는데 한 번도 거래를 해보지 않은 사람, 잘 몰랐던 사람이 이렇게 뭐 많은 액수의 뭐 매출이라든가 이런 거 제안을 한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는 게 또 필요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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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당연히 요즘에는 선금을 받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예.
거의 다 완불 결제를 하잖아요.
예.
음, 거기에도 좀 절대 내가 먼저 돈을 주는 행위는 어딘가는 어떤 이유가 됐든 전화를 내가 더, 더 먼저 전화 돈을 주는 행위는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이고, 그래도 일일이 또 주변에 또 사장님들, 광주도 가구점 하시는 사장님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또 일일이 전화 또 하셔서 피해 조심해라, 우리도 이런 일이 있었다, 그렇게 알려주고 그러셨다면서요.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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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저 우리 직원들, 우리 아가씨들 그날 한 두세 시간 했어요.
예.
이제 혹시나 저희도 이렇게 당할 뻔했는데 이 순간에도 당하고 계신 분이 계실까 싶어서 또 특히 가구에는 좀 이렇게 이런 이렇게 유혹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런 과정이 어, 충분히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일단 어, 뭐가 됐든 간에 먼저 돈을 입금시키는 행위는 절대 하지 않도록.
아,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이제 돈을 보내줬으면 이걸 다시 이제 환수하거나 찾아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어렵더라고요.
사실상 진짜 힘든 것 같아서 그래서 예방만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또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캄보디아 뭐 이슈 나오고 하는데 경찰이라든가 여기서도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처벌을 좀 강화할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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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뭐 이- 이- 해소하는 방법이 현재는 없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아무튼 오늘 뭐 지금 오늘 첫 번째 주, 주제로 말씀해 주셨던 게 이 광주에서도 보이스피싱이라든가 이 피싱 범죄들 나오고 실제 사례 경험 이렇게 직접 또 출연까지 해주셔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한 번이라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보람이 있겠어요.
음, 맞습니다. 진짜 한 번이라도.
예.
그러니까 가구뿐만 아니에요.
네.
모든 장사하는 모든 사람, 사업하는 모든 사람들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어떤 방법이라도 새로운 방법들이 예전에는 보이스피싱 하면은 전화를 해서 어르신들이 당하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아우 사업장까지 이렇게 와버리더라고요.
예. 야, 오늘 그 유튜브 방송 또 처음 출연하신다고 그러셨는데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와, 되게 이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처음이에요. 네.
기왕에 또 출연하신 김에 이제 이 편 오늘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요즘 이제 저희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광주의 경제 또 부동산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오다 제가 봤더니 이 가구라든가 신혼부부 뭐 이런 것들도 예, 오랫동안 다뤘던 분야이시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또 광주 경제부동산 아파트 현재 그 흐름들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매장도 한번 가서 그거는 이 부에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음, 도움이 될, 네. 네, 도움이 될는지 모르지만 제가 아는 것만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이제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저희 광주 시민분들 또 서인주 팩토리 구독자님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경제도 어려우실 건데, 어, 사업하시는 거 또 개인 사업하시는 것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여기 위치는 이제 상무지구 어, 마륵동이에요. 마륵동이고 여기 이제 아마 여기 지나가다 보시면 한 번씩 보셨을 것 같아요. 다스리 가구백화점. 이제 오늘 또 두 번째 시간이네요.
<laughs> 네.
예, 첫 번째는 이제 보이스피싱 사기꾼 범죄 예방에 대해서 좋은 말씀 해주셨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제 뭐 신혼 부분도 계시고 또 무주택자도 계시고 또 집을 또 팔아야 될 분도 계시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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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예.
내년에 또 광주에 입주 물량이 많아가지고 어, 이 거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궁금증도 있고 그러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이 아파트 입주 시장하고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는 게 가구 쪽일 것 같아서 현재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광주 부동산.
광주는 전체적으로 부동산 쪽으로 좀 약하긴 한데 내년 입주가 우리가 좀 많아요.
네, 내년에.
올해는 사실 엄청 어려웠어요.
올해는 어려웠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내년에 좀 많기 때문에 사실 내년에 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올해는 사실 진짜 거래가 잘 안 된다.
예.
집을 내놔도 잘 안 팔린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좀 느껴지시는 건가요?
예.
예.
이제 일단은 가구는 집을 많이 그 이사를 가거나 부동산이 활발해야지 사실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되는 사업이고 또 혼수 쪽에도 마찬가지고.
결혼은 어떤가요? 결혼 우리 신혼부부들
결혼, 결혼은 그래도 신혼부부들은 저희들은 좀 많이 오는 편이에요.
많이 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매장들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전시대에 있는 이 가구들도 있고 요즘 뭐 젊은 분들은 또 인터넷으로 많이 또 거래를 하기 때문에
예. 그쵸. 저희가 이제 다스리 가구로 상호를 걸고 있는 지금 현재 가, 강, 전체 가구톡 세상 광주점을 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 이제 가구톡 세상은 그 공장거래 수입을 해가지고 전국 한 열여덟 군데가 있어요.
음. 예.
그러다 하다 보니까 인터넷 최저가에 거의 다 맞춰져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어, 예전에는 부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오잖아요.
음. 예.
부모님이 가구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권유를 받고 했는데 요즘에는 젊은 친구들이 거의 인터넷 뒤져보고 이렇게 다 알아보고 오시기 때문에 정말 지혜로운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러면 이제 <laughs> 여기 있는 지금 오프라인 가격하고 지나가면서 하실까요?
네. 네.
온라인 가격하고 거의 차이가 없이 이렇게 이제 가격 정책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온라인 쪽으로 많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오프라인을 하고 전체적으로 가구톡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본사 쪽에서 운영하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가격을 인터넷 최저가에 거의 다 맞춰져 있다 보시면 돼요. 예.
아, 여기서 보는 가격대, 예를 들어서 뭐 식탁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 가격들이 인터넷하고 큰 차이가 없는 거네요.
예. 네.
안 그러면 장사하기나 매출 이렇게 힘들고.
예, 예, 예. 어렵죠. 예, 요즘에는 그 저기 뭐야 어떤 식이냐면은 요즘에는 그냥 전물스님도 바로 찍으면 바로 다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현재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은 예, 좀 앞서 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삼십 년 하셔서 굉장히 저도 익숙하고 친숙한 다수리 가구 백화점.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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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laughs> 아실 것 같아서 직접 와본 건 저도 처음이긴 하지만 여기 매장 한번 좀 돌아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뭐 그,
그러니까 이렇게 식탁도 이제 요즘에 세라믹이 유행이잖아요.
예. 예.
자, 뭐 다 다양한, 예, 이게 세라믹인데 이 모양들이 전체적으로 자, 이 큰 것도 이제 지금 현재 진열은 좀 육 인용 큰 걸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사 인용 뭐 저기 천삼백, 천오백, 천팔백 다 다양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세라믹, 세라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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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근데 그 가구 비중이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여기는 지금 여섯 명이잖아요. 뭐 사 인 가구, 오 인 가구 정도인데 그런 가구 형태의 변화들도 가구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예. 그르, 그렇죠. 근데 이제, 이제 그렇지만 이제 입주를 하거나 음.
음.
혼수 쪽은 아직, 아직은 저희가 입주하고 혼수 쪽으로 좀 더 맞춰져 있다 보니까 입주를 한다는 것은 그 가인, 가구들이 이제 사, 거의 다 이제 가정이 꾸며져 있는 상태가 많고요.
예. 예.
혼수는 시작하고 그러니까 일 인 가구보다는 저희들은 좀 포커스가 이, 입주하고 혼수 쪽으로 좀 맞춰져 있어요.
음. 입주, 가족 단위나 신혼부부에 포커싱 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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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예.
여기는 이제 사무용품도 같이, 그러면 사무용품과 일반 개인용, 가정용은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사무용품도 이제 있고요. 비중이 사무용품이 한 삼십 퍼센트다, 뭐 가정용 한 칠십 퍼센트? 어, 비중이 그 정도 됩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무튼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게 전체적으로 이제 내수 시장에 건설과 부동산 차지하는 비중이 큰데 이사도 많이 안 되고 건축 경기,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관련된 연관 산업들, 내수 산업들도 다 좀 어렵다.
예. 예. 그렇죠. 예. 특-, 특히 이제 가구는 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
예.
사장님 또 올해는 좀 힘드셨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도 이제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올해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또 지하는 거기 침수 피해 있으셨다면서요.
맞아요. 예, 또, 또, 또 수해도 당해서 <laughs> 예, 크게 이제 거기 있는데 또 다시 또 멋지게 또 변형이 됩니다.
여기 지하 일 층도 매장 있으셨다면서요. 전시장이. 네.
또 더 요즘에 이제, 어, 저희가 입주가, 입주가 있다 보니까 십일월, 십이월 또 내년에 입주 대비해서 아예 이제 덕분에 수해를 다, 수해를 당하니까 다 깨끗이 끝났잖아요.
예. 예.
새로운 제품 앞으로 더 예, 예, 새 제품들, 어, 저 이런 제품들로 또 새롭게 다 이제 또 깔리게 됩니다.
긍정적이시네요. <laughs>
<laughs> 진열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지금 가장 새, 최근에 나온 유행, 최근에 앞으로 좀 정말 이 제품들이 괜찮겠다 하는 제품들만 지금 찾아서 또 진열이 될 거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십시오.
예. 음. 네. 네.
<laughs>
아이고, 올해 잠깐 이야기 하다가 들었는데 올해 비 많이 왔을 때 지하 매장에 물이 다 들어와가지고 한 칠억 가까이 손실을 보고 손해를 보셔서 엄청 마음이 힘드셨을 텐데.
네, 네.
아유, 참.
덕분에 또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저희한테 봉사 오신 분들도 많으실걸요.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도와주셨어요.
네.
그 물건들 치워주시고, 어, 또 이렇게 같이 함께 그 시, 어려운 시기를 함께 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좀 저희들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어차피 저기 보이스피싱 때문에 인연이 돼서 하셨는데 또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뭐 신혼부부도 계시고 또 내년에 또 입주하실 뭐 그런 분들 보시고 계실 것 같은데 뭐 그분들에게 뭐 이건 지금 광고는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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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제가 그 보이스피싱 때문에 왔다가 제가 부동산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이게 사장님 모셔서 이제 이야기 듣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우리 매장 예, 뭐, 뭐 그런 좋은 팁 이런 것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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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구 매장이 많은데요. 저는 이제 가구를 한 지금 삼십 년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들어오는 유통 과정이, 어, 제조들, 그 가구터 세상이 전국적으로 한 열여덟 군데 있는데 직접 공장을 상대로 하고 직접 같이 수입을 하고 또 그, 그, 그 이익금, 그러니까 매장 그 가격들을 인터넷 최저가를 같이 맞춰져 있어서 여기 오시면은 특별히 그 뭐 깎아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고민 안 하시고 그냥 제품만 보시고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인터넷하고 똑같은데 직접 이제 온라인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런 뭐 침대라든가 이런 것도 직접 뭐 만져도 보고 눈으로 보고 느껴도 보고 이제 이런 게 이제 가장 강점을 보일 수 있다 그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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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온라인 쪽에는 가구를 보기가 우리는 아직까지는 좀 직접 보고 만져보고 앉아도 보고 이런 느낌을 봐야지 사진상으로는 잘 사실은 뭐 젊은 사람들은 어쩔지 모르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잘 아, 이렇게 실감이 안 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제품들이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음, 한번 자녀들하고 오셔도 좋고 또 부모님하고 오셔도 좋고.
음. 음.
<laughs> 네.
아, 갑자기 또 하나 생각나는데 요즘 뭐 이케아, 이- 이케아 이런 거하고는 가구 시장하고는 어떤 관계가 좀 있으신가요?
예. 어, 이케아는 이제 조립이잖아요.
네.
조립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조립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 인건비나 여기서 직접 어, 구매해서 가는 인건비, 그 가는 비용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직접 조립을 하고 이렇게 잘 하실 분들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웬만한 가구는 조그만 거 가구도 또 다 있으니까 직접 와서 한번 보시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무튼 우리 대표님 여기 상무지구에서 진짜 아무것도 여기 없을 때 여기에 이 지금 사업체를 만드셔서 지금 상무지구 중심지 되셨던 부동산에도 탁월한 감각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신 것 같으세요.
예. 네. 네. 네.
<laughs> 그거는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시면 저희 구독자님이 땅을 보는 방법이라든가 부동산의 미래 이런 부분도 한번 좀 예?
어, 감사하죠. 예, 예. 예.
좋은, 좋은 말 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뭐 잠깐 뭐 빠뜨리고 꼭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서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팁 하나 주고 싶어서요.
예.
그 요즘에 온누리 상품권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게 전국적으로 광주 광역시 서구가 최초로 했어요.
네. 예. 온누리 상품권?
예, 그래서
재래시장에 쓰는 거 아닌가요, 그게?
어, 저기 뭐야 거기가 아니라 가구점도 저희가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아. 아, 온누리 상품권 놓고 가지고 계신 분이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그러니까 일 인당 이백만 원, 이백, 이백만 원 가량이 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사 인 가족은 팔백만 원 되잖아요.
예. 네. 예.
그냥 그 팔백만 원, 팔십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예, 이, 이것이 있다는 것도 알, 알았으면 좋겠어서.
아. 그러니까 온누리 상품권 요게 이제 결제를 하시면 할인 혜택을 줘서 하니까 좀 더 어, 저렴하게 얘기할 수 있다.
예. 예, 십 퍼센트씩이나 할인이 돼요. 예.
아, 이제 그런 말씀을.
예. 그래서 그냥 광주 우리가 그 전국적으로 가구점 최초였었어요.
아, 이게 최초로?
예, 지금은 조금 이제, 이제 이렇게 지금 하는 데가 있는데 이걸 또 알고 들어가시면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